키, 키, 気持ち!
그거 틀었었네. 제목이가
愛の波動砲、ジジサト。そして、き、き、気持ち!
다시 설명해줄까?
응? 응.
다시 설명해줘.
응.
디스코드가 디스코드가 업데이트되면서 이게 방에 안 들어가 있으면 저번에 기존 디스코드 모양이 돼 있고 방에 들어가면 물방울로 바뀐단 말이야.
응. 응.
근데 방에 들어가 들어가 놓고 말을 안 해.
응.
말을 안 하면 물방울 안에 색깔이 시커멓게 되고 말을 하면 그 물방울이 초록색이 돼. 근데 난 이렇게 말을 했어. 근데 너는 죽으면 시커멓게 되고.
아, 그냥 동그라미 아니?
흑사병임, 사실. 디스코드에 흑사병 도지는 거임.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되는 거야?
빠라빙 바라봉.
전혀 전혀 죽었을 때는 말이 안 돼가는데.
좋았어. 슈팅이 아무도 없다.
빠라빙 바라봉.
왜 안 가?
아, 맞아. 우리 학교 들어보니까 계속 단축이더라.
왜?
우리 지금부터, 지금부터 일월 구일인가 그, 그때까지 학교 나가야 되잖아.
우리도 오늘 오늘
학교 가니? 어?
응. 그렇게 해서 이제 두 달 동안 쉬어.
Why?
왜? 치킨이 나간 거임?
어, 소데스.
어? 아니 연막 나간 거 아니야? 아 이번엔 연막 나간다는데 인지 나간 거 아니야? <laughs> 연막탄 좀 하는 거 연막 나간다.
방금 전에 크리가 바이 하고 나서, 아니, 크리 말고 치킨이가 바이 하고 나서 나갔는데? 봐봐, 봐봐, 쳐봐, 쳐봐, 쳐봐.
I가 아니야. Y? 뭔데?
설마, 씨발. 진성이 첫 자기위로 대상, Y책 성과, 성과 그 뭐야, 씨발, 사춘기.
염색체 아니야?
성과 사춘기야, 씨발.
야,
야,
야, 어?
아!
어?
야,
미미, 미미 저,
Working America.
야,
Working America.
야, 일로 와봐.
You, you, you. You say fucking U S A. You say fucking U S A, okay?
일요일날 짜파게티 맞아봤지?
So.
너?
Reloading.
어?
오, 씨발!
짜파게티로 맞아보고 싶냐?
띵호와, 띵호와, 아침 먹고 띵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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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 먹고 띵호와. Get the fuck up.
어.
난 너 일부러 안 맞추려고 옆,
디커라, 디커라. 사이가 팔 비율로 한번 맞춰볼래, 민이 형.
나 일부러 씨발 안 맞추려고 옆으로 비껴 쌌는데 아까부터.
하고 싶다.
인간 실험 대상 유미.
뒤 갈 곳 없지? 어?
갈 곳은 할 거야.
당신은 그런 짓 할 거야, 할 거야.
아직도 살리고 있냐?
미 빨리 타. 서버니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 뻔뻔하게 지금 서버니 가겠다는 소리야?
안 돼, 그냥 갑시다.
어? 어, 미미. 어, 야, 미미가 쏘는데? 어?
저놈 새끼가 날 왜 안 데리고 갈까?
데리고 갖고 싶겠니?
미미가 안 들어간다. 아, 타.
데려라. 유명, 유명 데리러 간다.
빨리 와.
로버드 롤러다 하면서 팡 무너지고.
<laughs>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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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그래? 너 왜 그래? 왜, 왜 그러는 거야?
아! 예!
어! 어.
와우. 뮤미타의 그의 인성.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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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성이 아니라, 이 새끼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 이 새끼 어제 <laughs> 내가 그냥 <laughs> 위험만 주려고 오 번 좌석 탔어. 이 새끼가 내, 내려서 자살했어.
야, 뭐야? 너 꼈어.
난주택인데 난주택?
<laughs>
아, 총구를 내 머리 뚫어서 놓으시네요.
아, 여기 미니하고 삼십팔 있는데 가질 사람?
뭐?
뭐라고?
아. 미미 이 방 오면 좋아할 것 같다.
원래.
잠깐만 이렇게.
어, 야, 뭐야! 맞아?
그의 인성 무엇?
일부러 죽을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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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이제 미미한테 죽은 다음에 고의적인 팀킬로 수용하면 되겠다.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움직여? 개새끼야! 멈춰! 멈추라고! 우리 할 수 있어!
형, 거두처럼 되고 싶지 않지?
응?
그지?
뭐만 하면 싸워.
나온 거 아니야? 이거 벽 부신 거야. 아, 왜 좋아하는지 이유를 알겠네.
뭐?
어디요?
형, 미니랑 카고팔이랑 바꿀게요?
왜? 뭔데?
미니랑 카고팔이랑 바꾸죠?
뭔데? <clears throat>
카고팔이랑 바꾸죠?
이거 저 방에 저 아, 아마도 미니일 텐데.
어, 미니.
샤랄라랄라랄라라 슈브랄 시시부랄
가면 빨리 하는 게 좋겠지.
형 선택해. 카고팔 미니. 둘 중 하나.
카고팔
어, 여기 데킥 있다. 카고팔은 아니고.
젠장 총이 없네.
없어. 벌써 털었어.
이거 내가 펴고 있잖아 지금.
자와 도끼비야? 오지마. 나 불 안 껐어.
또 상업에 심취했네 또.
큰일났네. 라이플이 하나도 없네. 발견! 라이플 미니.
어?
개연님도, 개연님도 미니야? 미니 원하는 사람은 왜 안 나오냐?
어. 또 이 차 세계대전이다.
리오렌
또 싸워? 또 맨날 싸워? 맨날 또 싸워 또 맨날 맨날 또 싸워 맨날 싸워.
아, 사 배율이랑 팔 배율 같이 있네.
아, 사벨.
뭐 어떻게 하지?
사벨 주워.
형 어떡하려고?
주우라고.
사랑은 열린 문.
어, 엠포다. 오케이.
With you, with you, with you.
아니.
반응 속도 하나 끝내준다.
우리 이렇게 꽁냥꽁냥
바로 그냥, 바로 그냥 내가 들어와서 문 닫고 가만히 있네.
우리 이렇게 꽁냥꽁냥 놀 시간 없어.
Love is open.
아, 찌릿찌릿.
이렇게 영향
인생을 정지합니다.
샷이네요.
예? 아, 님! 멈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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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세요. 예.
이거 자기장인 거 아시, 이거 자기장인 거 아시죠?
가만히 있으세요. 자, 습습후후. 오케이.
필요 없는 거 아시죠?
습습후후.
진짜 나 안 살려도 돼. 저희 카 그리고 나랑 같이 가지.
들어갑니다.
개언니?
들어갑니다.
개언니? 개언니? 나도
아이템 좀 주세요. 킷 좀 주세요.
키 없어 나도. 자동차 우리 레토나 죽고 하나로 끄는 거지.
가져, 가져갔어.
역시 랩천화보단 중복이지.
에? 저기요?
아, 기름도 빵빵이요. 여러분, 보이루
우리 둘이 살리면서 와.
야 진짜 못 살린다. 야 잠깐만 이거 진짜 못 살린다. 아 잠깐만 나도 죽어 나도 죽어 미안해. 아 근데 이거 나도 죽겠다.
보이루. 아하. 오케이.
내 거에 치료키트 없어.
팔 배율이랑 팔 배율이랑 카고팔 달려있어.
카고팔에 팔 배율 다는 게 아니라 카고팔에 팔 배율 달고 있는 거야?
카고팔 팔 배율 달려있는 거야.
거진.
근데 곧 죽겠네? 비커라.
응. 어, 저기. 어, 이 새끼.
아, 뭐야?
진짜 쏠 수 있는데 내가 옆, 진짜 옆에 쌌거든?
뭐야? 뭐야?
진짜 옆에 쌌거든 너?
뭐에 걸린 거야?
나 저 새끼 봤어. 너 정확히 마우스 에임 갖다 대는 거 봤어.
그럼 끌칠을 해서 내가 옆으로 쌌지. 나 디커라 탄창밖에 없었는데 가방이.
너, 너 죽는다고요?
제
겨우는 어째서인지 우리를 죽음으로 몰아넣었다.
뭐야, 와, 나 죽을 때마다 으악 소리 나네.
이스택
사람.
팀원을 잃었습니다.
치킨아,
형님, 어?
Rock fight go.
이게 뭐야?
주먹 싸움.
형, 우리 둘끼리 나와서 듀오로 해서 들어온 다음에 서로 죽방, 서로 죽방.
치라.
왜 빨리 찾아줘? 응?
U S C U S C.
뭐, 기름도 없잖아 이거 씨.
U S A.
전 잠들러 갑니다.
왜 이래? 너 씨발놈이 아니잖아.
어? 아, 기절되지 맞다.
음.
어,
크리, 이야.
그쪽에 보면 한, 그, 둠벅이 하나 뺑 돌아가 있는 거 하나 있을 건데.
내가 걸어갈게요.
빠라바라밤 빠밤.
걸어갈게요.
아,
치킨이 왈. 어, 미안해.